아까 냄비 있잖아요. 아, 여기다 넣으라고. 다 넣었어. 어, 뭐야 이거? Boiled doll with a key. 아, 얻었다. 뭔가 얻었어. 이제 여기 열림? 안 열리고요. 이 열쇠를 얻었어요? 이것도 얻었고? Open the door to Western Corridor. 서쪽 복도 열쇠. 자, 여기서 여긴가요? Child children unit. 아, 맞네. 여기나 여기 맞네. 오케이. Western Corridor가 서쪽 복도가 여기였네요. 자, 여기서 둘러보죠. 불 켜고? 중요한 아이템 같은 거 놓치면 안 돼요. 불 켜고? 어, 여기 뒤져보자. 안 열려. 뭔가 있나봐. 안 열린 적이 없었는데. 안 가지고. 불 붙이고. 열면은? 어, 기름 있네요. 이거 뭐임? 서류. 서류가 있고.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요. 어, 문이다. 열린다. 어, 누구세요? 안 열림. 미안하지만 안 열려서 그냥 갈게요. 저거 신경 쓰지 말죠? 어, 열린다. 여기 일단 나중에 가보고 여기를 뒤져보자. 뭐가 있을지. 이거 안 열리네요. 뭐 중요한 아이템 같은 건 없어 보이고. 어, 이거 뭐죠? 어, old photo? 쇠창살 안에 버스가 있는데 장난감이. 저거를 먹으라 이 말인가? 기억해두죠. 아이템은 먹을 수가 없고. 쇠창살 그게 어디 있을까? 어, 이건 또 뭐야? 헬리콥터. 책상 위에 헬리콥터? 잠깐, 그러면은 책상 위에 헬리콥터. 안 열려. 책상 위에 헬리콥터. 어, 여기 일단 버스나 헬리콥터는 안 보이죠? 갈 길 가자. 그러면 문 열고 버스, 헬리콥터 기억해야 돼요. 안녕? 지 혼자 움직이네? 오! 어! 뭐야! 쇠창살 어딨어? 근처에 있다고? 이게 아니고요. 나 방금 쇠창살 봤어. 불 켜고? 여기도 불 켜고? 열리지만 지금 안 갈 거고. 뭔가의 메모. 책상도 없고 쇠창살도 없고. 여긴 내가 왔던 데고. 여기로 가보자. 귀신 나오면 숨는데. 어, 누구세요? 왜 울고 있어? 울고만 있으면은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근처인데? 사라졌네요? 이벤트인가? 여기 뭐 쇠창살 같은 거 없죠? 불 켜고. 오, 기름. 기름 열여덟 개. 여기는 막혀있고. 문 열고. 불 켜고요. 여기 뭐 없어. 문 열리나? 안 열리고. 열로 가란 이야기네. 뭐 주나? 기름? 안 주고. 어, 기름이다. 기름 열아홉 개. 불 켜고. 여기도? 불 켜고? 여기 깜놀 이벤트 나오나? 가보면 알겠지. 음, 이거 밟고 올라갈 순 있는데 뭐 딱히 대단한 건 없고. 플... 야, 나 영어 못 봤다. 플리즈 뭐라고 써있었어. 아, 원어민 아니어서 서러워서 살겠나. 너무 빨리 사라지잖아, 글자가.
어, 이거 뭐죠? 아무것도 아니고요. 여기도 뭐 아무것도 없고, 쇠창살이나 뭐 책상 위에 헬기 그런 거 지금 안 보여. 안 보이죠? 쭉 가면은 길이 변하겠죠? He is here? 오! 런! 야! 오! 야, 갑자기? 오, 쫓아온다! 어디야? 양갈래길 여기? 야, 이거 만약에 길 잘못 들었으면은 오! 야! 어디야, 길? 아니, 갑자기 그렇게 나오기 없기. 안 돼! 야! 망했다, 이거. 길 어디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다행이다. 길 뚫려, 이, 오른쪽에 뚫려 있네요. 일로 가면은? 왼쪽? 와, 어, 귀신 근처에 있다. 쫓아와요? 왼쪽, 오른쪽, 정면. 어, 여기 밝다. 여기? 어, 여기구나. 와, 한 번에 잘 찾아왔다. 수, 숨어. 오케이. 끝? 아, 여기 있구나. 이게. 주워. 근데 주울 순 없네요. 팔 집어넣으면은 되지 않나? 아니면 여기서 어, 도구를 활용해서 꺼내거나. 이것만 들고 가도 꺼낼 수 있겠다. 저거를 어떻게 내려야 되나 봐요. 근데 방법을 모르겠네. 일단 여기로 가볼까? 열리고 여기 보면은 불 켜고요. 이거 뭐야? 러브레터. 러브레터. 졸 시절이네. 이거 그림 아무것도 아니고요. 어, 헬기! 뭐야 이거? 어, 열쇠? 헬기를? 어디다 놓는 거죠, 헬기? 일단 있던 곳에 놔두고. 숏컷인가? 숏컷이네. 헬기를 어디다 놓는 건진 모르겠지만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어? 잠깐. 아, 이렇게 들 수 있구나. 됐다. 뭐 있음? 아까 헬리콥터 어디? 여기 있다. 이거를 어쩌란 거죠? 어, 올드 포토. 아, 이걸 찾으라고. 창문. 쇠창살 창문 오른쪽. 그림. 아까 쇠창살. 여기. 창문 오른편에. 이거 뭐야? 아. 어, 뭔가 쇠창살이 사라졌네요? 아, 쇠창살이 사라져야 이거 아까 그 어딨어? 이거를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버그를 이용해서 이거를 이렇게 건져냈거든? 뭐 별거 없네요. 사진이 있네, 사진. 여기서 뭔가 힌트를 주겠지. 이게 뭐야? 포토 앨범. 야, 천정. 아, 설마. 아, 알겠다. 근데 얜 귀찮게 뭐냐? 어딨어? 아까 제가 장난감 어디다 놨죠? 이거 들고 침대 있어 봐봐. 어디였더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닌데? 놓아지는 곳이면은 자동으로 얘 맞잖아. 아니야? 아, 여기다가는 이걸 놓으라고? 그러면은 여긴가? 아, 맞네. 그럼 이제 나머지 하나 이거 트럭 주운 다음에 아까 있던 곳으로 가져가죠. 침대. 이제 뭔가 변화갔죠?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면은 안 돼요. 여기다가 여기 아닌가? 아, 여기였지? 놓을 수 있겠죠? 됐지?
놨는데요? 이제 어쩌라고? 어? 이건 뭐야? 아, 자동차. 그러니까 포스터 왼쪽, 그리고 나무 보관함. 오케이. 숨은 아이템 찾기네요. 뭐 찾으라니까 찾아야죠. 일단 여기는 없는 것 같고, 포스터 여기로 가볼까? 여기 좀 나중에 뒤져보고, 있을 법한 곳이 일단 여긴 아니고, 포스터가 있거든? 포스터도 없고, 나무로 된 캐비넷도 없고, 불 켜고 불 켜고 없죠? 여기도 없고, 이거 아니고 여기로 나가는 건 아닐 거야. 그러면은 여기 근처 다시 처음으로 와보는 거지. 이 맵의 처음. 여, 여기 맞네. 이거 됐다. 내놔. 잠깐 놔봐. 이거, 아, 됐다. 이제 불만 없지? 깜짝이야. 이걸 여기다 놓으면은, 어, 됐다. 뭔가 변한다. 어, 누구세요? 따라가 보자. 귀신 세자매? 아, 여기 문 열렸구나. 이제 열렸네요? 따라가 볼까? 귀신도 볼일 보러 화장실을 가나봐. 이거? 오, 튀어! 빨간색은 조심해야 돼. 빨간색 맞으면 죽거든? 야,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지? 빨간색 맞으면 죽어요. 어! 인형이다! 나이스. 인형 네 개 다 모았다. 어, 뭐야. 야! 괴물! 어? 안 열려? 이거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잘한다고요? 오! 야, 뭐야! 죽은 거임? 야, 갑자기 결정을 하는데 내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몰랐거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결정하라는데 어디로 가야 돼? 왼쪽은 너무 진부하니까 오른쪽으로 가볼까? 아니, 왜 갑자기 선택장애 오게.
어? 잠깐. 열로? 일단 열로 가보죠. 어, 이거 뭐죠? 아, 이렇게 하라고. 됐지? 문이 열리네요? 이제 되돌릴, 되돌이킬 수 없어. 너는 아까 나 쫓아왔던 애잖아. 어, 뭐야. 이젠 안 쫓아오네요? 오. 아, 미안하다. 근데 이왕 했던 거 다 끝내야지? 오케이. 어, 뭐야. We will always be together. 이번에는 왼쪽 방으로 가보죠. 와, 설교가 막 십 분 넘어가니까 지겹네. 여기로 들어가보죠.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음, 방문을 열면 되는 건가? 반대편 방은 뭔가 인형을 눕혔거든? 안 열리고요. 아, 여-, 여기다 놓으라고. 오케이. 문이 열리겠죠? 오, 열린다. 어, 귀신 괴로워한다. 오케이. 이게 권선징악. 맞지? 어, 열린다. 들어가면 돼? 우와, 들어갔다. 오, 이게 권선징악 정식 엔딩인가봐. 좋아요. 귀신들은 결국 성불을 한다 이건가? 나쁜 귀신은 사라지고요. 주인공은 이제 정신병원, 아니 정신병원이란다. 보육원을 빠져나갈 수 있게 됐네요. 이 엔딩이 마음에 든다? 야, 주인공 위풍당당한데? 오, I'm waiting for future인가? Further. 뭐 어쨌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엔딩 두 개를 다 봤네요. 자, 팔미라 보육원 이쯤에서 마칠게요.